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2000원 타워를 한번 해볼게요. 아주 간만에 한다. 자, 종족은 그래, 언데드 한번 해보죠. 자, 뽑아주고 시야 살짝 높이자. 오케이. 됐고, 처음에 지어줄 것은 언데드 지어줄게요. 앞에다가 지어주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일꾼은 도망가요. 초반에는 경험치를 얘 혼자 먹어야 돼요. 여기 있는 잠깐만, 뭐 찍지? 엔텐클랭. 오케이, 좋고. 자, 나왔다. 그리고 아니야, 이거 아닌데? 체력바 활성화 시켜주고 좋습니다. 스킬은 다 찍으면 돼요. 가장 먼저 찍을 거는 Frost Worm. 이 dragon 먼저 찍어야 됩니다. Dragon이 제일 좋아요. 좋고, 됐나? 살짝 뿌려주고 지금이야! 됐어. 소환됐다. 용만 다 찍으면은 바로 일꾼을 와서 경험치 같이 먹으면 돼요. 다 찍었나? 됐다? 다 찍었고 좋습니다. H 아니다. 됐고 블리자드 한번 눌러주자. 오, 조심조심. 자, 됐지? 가자. 다 찍었죠? 이거 찍어주고 됐습니다. 그 다음 용 한번 소환하고 됐어. 오, 맞네, 되게 용이 좋습니다. 그리고 고스트를 먼저 찍을까? 잠깐만, 맞다? 고스트 먼저 찍죠? 아닌가? 아, 모르겠네, 패턴을 이거. 잠깐만, 내가 어떻게 했었지? 예전에 할 때? 찍고 찍고 좋아요. 그 다음에 찍어주고, 아니다, 고스트 먼저 찍자. 고스트 먼저. 자, 고스트를 여기다 지어줍니다. 됐고 깔끔하고 좋고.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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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이거 아니야. 이거 진짜 스켈레톤 워리어 됐어요. 아닌가? 아니, 모르겠네 이거. 잠깐만. 그 다음에 스켈레톤 워리어를 좀 지어줄게요. 여기다 지어주죠. 됐어. 그 다음 가고일 한번 지어주고 좋습니다. 나머지 스킬들은 그냥 찍어주세요. 막 찍어. 스킬 이런 거 찍어주고 됐습니다. 그 다음에 Slaughterhouse를 지어보자. 오, 깜짝이야 이거. 야, 그러지마. Slaughterhouse를 크립트네 벌써. 잠깐만 지어주고. 돈은 남겠다 근데 이거. 아니, entangling 발사! 좋고. 지금 스킬 데미지로 적들 잡는 거예요. 이게 초당 6000 데미지예요. 오, 높네. 좋습니다. 대충 대기하고 그 다음 용선 한 번 더, 용 한 번 더 소환하고 됐습니다. Slaughterhouse 지어주자. 그 다음은 여기 있는 언데드를 좀 지어줄게요. 원래는 여기 있는 스켈레톤 워리어를 먼저 갔는데 빠른 Infernal 이제 레벨업 위해서 갔습니다. 됐고, 오케이. 시간은 충분하겠다 이거. 좋고, 안되지? 됐어. 찍고 됐어. 찍어주고 찍어줘. 인페만 가면 되겠다. 하나 둘 셋. 맞지? 그 다음에 스켈레톤 찍어주세요. 이거 계속. 이게 공중을 잡을 수 있는 그 몹인데, 아니지, 타워인데 중요합니다. 아마 돈 되겠다 근데. 찍어주고 됐어. 또 찍어봐.
되겠지? 좋고 한 번 더 찍고 찍고 됐어. 오케이, 임페까지 찍어주고 여기서 한번 임페를 지금! 어우! 됐어. 얘 뭐해? 오, 나이스. 한 번 더 creature 짓자. 됐습니다. 아니, 소환해봐. 여기는 임페는 이제 근접들 나오면은 그때 이제 스턴 걸어줘야 돼요. 나중에 지금은 이제 여기 있는 용들이 길막할 수 있는데 후반 가면은 애들이 세가지고 용이 죽어요. 아주 가슴이 아프지. 여기 또 용수 뽑자. 뽑아주고 오케이. 잠깐만 이거 야 막자, 여기 막자. 오케이, 막았어. 됐다. 그리고 1700원 되면은 언데드 로드 지을게요. 이거는 가운데 있는 게 좋지. 해주자. 됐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고. 아니 이것은 야 해봐. 해주고 해주고 깔끔하게. 그렇지. 야 잡아봐 보스. 보스는 그냥 엔탱클링 이거만 있으면 돼요. 엔탱클링만 있으면 보스는 뭐 잠재울 수 있지. 안돼 안돼 안돼, 그러지마. 막았고 돈이 없네 근데 아직도. 뭘 만들까? 만들지 말자 그냥. 오케이, 찍어. 뭐 쉽죠 여러분들? 잠깐만 이렇게 찍어주고. 간만에 하는데 역시 언데드는 예 그래도 복귀해도 나름 괜찮네요. 어렵지 않네. 자, 1700원 됐나? 됐고. 잠깐만, 근데 사운드 맞지? 다행이다. 저번에 사운드가 크게 나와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녹화하는데 몰랐어요. <laughs> 근데 시청자분들이 그때 이제 영상 보시고 말씀하셔가지고 그때 알았지. 이게 게임 소리를 이제는 딱 조절할 수 있지. 잠깐만 대기해주고 뭘 찍지 여기서? Red Dragon 가자. 이거 지어주고 리치킹 가야겠다 이거. 잠깐 뭐야 이거. 큰일났다. 안돼 얘들아. 이거 dragon들이 길막 못했네 이거. 아쉬워라. 됐어. 뭐 나머지는 됐다. 해주고 여기 살짝 야야야 이거 왜 안 잡아 이거 얘들아. 됐고 그 다음은 공중이었나? 맞겠지? 공중은 N 눌러주고 한 번 더 N. 됐습니다. 임페 근데 쿨 타임 뭐야 이렇게 길어? 이렇게 길었나? 좋고. 잡았나? 잡았다. 아닌가? 잡았다. 좋고 해주고. 어우 나왔다 이거. 큰일났다. 야 근데 역시 언데드 로드가 데미지가 이게 괴물이어가지고 다 잡네요 여러분들. 내가 이거 와봐. 오케이. 아 안돼 안돼 안돼. 막자 여기 살짝. 됐지? 아키몬드 지어주자 그냥. 돈 모아가지고 이렇게 낫겠다. 뭐야 이거. 어이, 아니 이런.
엔탱클링 쓰지 말까? 쓰지 말자. 이거를 길막하자 그냥. 이렇게 홀드 해가지고 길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됐지? 아니, 야야, 막아봐 여기. 됐어. 막아주고 딜은 여기서 언데드 로드가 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런 거 한번 섞어주고. 돈이 살짝 될 것 같은데 이제 곧 있으면 됐다? 이 정도면 뭐 맞겠지? 대기. 오케이. 뭐해 지금? 어딜 때리는 거지? 됐다. 여기만 잡아주면 되겠죠? 아니, 안 되네? 됐고. 오케이, 끝. 길막 해주고. 야야, 막자 여기 얘들아. 일로 와봐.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키몬드를 지어줄게요. 여기다가 지어주죠. 잠깐만, 근데 지거래 지을까? 하나 지어야겠다. 근데 아키몬드 레벨이 좀 높긴 높은데 임페 있지? 조심해. 오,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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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오, 잘 봐야지 이거. 임페는 진짜 위험할 때 그때 한번 뽑겠습니다. 아직은 드래곤들이 길막할 수 있어요. 대기. 막자 여기. 막아봐. 야, 오케이. 홀드해 이제. 홀드해. 됐어. 쿨타임이 조금 N 찍자. 눌러주고. 야야, 뽑아봐. 오, 다행이다. 아닌가? 오케이, 됐어. 아키몬드만 나오면은 여기 있는 적들은 그냥 다 잡을 수 있어요. 됐습니다. 그 다음 뭐 찍지? 아이템 사야 되는데 먼저 사주고. 오케이. 어택 쿨러 껴주죠. 자, 끼자. 요게 데미지가 5000인가 증가됩니다. 맞나? 해주고 됐어. 어택 쿨러 사줬습니다. 맞죠? 5000. 오, 높네. 찍고 찍고 다 찍어줘. 사실상 아키몬드 나오면은 게임 끝난 거예요. 언데드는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굳이 길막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빠지자 얘 이제. 맞지? 됐어. 물론 길막을 하지 않아도 잡긴 잡는데 근데 뭐 길막 해주면 좋겠죠? 뭘 찍지? 그리고 공속, 이속? 이거를 산 다음에 너는 여기는 다 이걸로 채우고 너는 그래 너가 해봐. 껴주고 됐어. 자, 그 다음은 이렇게 뽑아봐. 슬래더 짓자. 하나 지어주고 하나 더 짓죠. 됐어. 이게 쿨타임이 좀 길어가지고 좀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센 것 봐라 이거. 찍고 찍고 됐나? 다 찍었다. 자, 소환 됐습니다. 좋고. 안되지. 아키몬드 앞에서. 와, 세다. 근데 확실히 이게 스플래시랑 오우, 무섭네 되게. 조심. 임페 써볼까? 여기 있는 드레드로드는 한 마리밖에 소환이 안 되는데 여긴 아키몬드는 여러 마리. 몇 마리지? 네 마리인가? 네 마리네. 좋아요. 자, 그리고 사주고 사주고.
먹고 먹고 전해주자. 오, 쎄. 됐어. 와, 크리 봐라. 이게 괴물인데 그냥? 좋아요. 써주고. 괜찮네. 그 다음은 나머지 템들은 하나 여기서 사고, 또 뭐 샀지? 하나 더 만들자 이거. 임페를. 아니지, 아키몬드를 뽑고. 이 지거렛이 아쉬운 거는 이제 인구수를 3밖에 증가 못 시켜요. 3밖에. 돈 남는데 근데? 임페, 그러니까 아키몬드 하나 지어주고 딱 지어주죠. 됐습니다. 사주고 사봐. 됐어. 마지막 아이템 껴주죠. 됐습니다. 근데 이거 아키몬드 완성되기 전에 끝나겠는데? 자, 그러면은 4개만 더 짓자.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할까? 이런 거 공속 같은 거 하면 좋아요. 됐지, 할 거 없지 이제. 야, 근데 확실히 길막을 안 해도 데미지가 세가지고 좋습니다. 어? 아닌가? 살짝 위험한데 이거. 아 됐어? 좋고. 자, 해봐. 그래도 길막을 하면 좀 더 빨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소환해주고. 좋아요. 잠깐만. 근데 뭐 할라 했지? 사주고. 오, 하나, 둘, 셋. 텔포. 좋고. 잡을 수 있지 얘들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아키몬드에게 넣어주죠. 됐습니다. 좋아. 두 개만 더. 맞지? 여기서 뽑으면 되겠다. 나머지는 그냥 뭐 이런 거 업합니다. 5번. 얘도 이거 켜주고 그 다음에 켜주자. 됐어. 잠깐만, 이거 쓸까? Rain of Chaos. 그 다음 라운드에 써야겠다. 됐습니다. 오케이. 좋고. 야, 근데 스턴 안 걸려 얘네들. 뭐야 이거. 동족이라고? 안 걸리네. 자, 그럼 다음 몹한테 써주죠. 얘네가 근데 immolation 있나? 뭔가 좀 다른 것 같네 피가. 뭐 됐고, 뽑고, 이거 뽑고 끝. 템은 다 구했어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찍어주죠. 됐습니다. 오, 여기 무서웠는데. 자, 한번 그래 너 써주자. 그리고 얘는 말고 이따 써야겠다. 이따가. 잠깐만, 뭐 할랬지? 맞아, 이거 할랬지. 그리고 2번, 3번 두자. 야, 근데 쉽네 되게. 역시. 자, 한번 스턴 걸고. 좋습니다. 됐고, 스턴 걸어. 뭐야, 안 걸렸나 스턴이? 걸렸구나. 걸리기는. <gasps> 렙업 보세요 여러분들. 엄청 많이 하네. 마지막 몹이 경험치를 엄청 주네요. 좋습니다. 마지막은 entangling 걸어주고, 이렇게 쉽게 잡죠. 됐습니다. 끝! 맞나? 예쁜 아이를 구했네요. 자, 그러면.